지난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투표가 전국 만 사천사백육십사 개 투표소에서 실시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치러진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투표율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난 삼월 구일 실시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당선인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의 임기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에 시작됩니다. 중앙당 후원회와 국회의원 후원회는 관할 선거관리위원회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회계보고를 해야 합니다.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 중앙당 후원회와 국회의원 후원회의 후원금 모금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는 선거일 후에 당선되거나 되지 아니한 데 대해 선거구민에게 답례를 할 수 없습니다. 공직선거법에서 제한하고 있는 답례 행위를 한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tv 뉴스입니다. 지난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투표가 전국 만 사천사백육십사 개 투표소에서 실시됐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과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삼월 구일 실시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전체 유권자 사천사백십구만 칠천육백구십이 명 중 삼천사백육만 칠천팔백오십삼 명이 참여해 최종 투표율 칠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인 칠십칠 점 이 퍼센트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인데요. 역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은 천구백팔십칠 년 제십삼 대 대통령 선거의 팔십구 점 이 퍼센트 이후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까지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다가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이후 상승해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칠십칠 점 이 퍼센트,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칠십칠 점 일 퍼센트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은 이천이십 년 실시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율인 육십육 점 이 퍼센트보다 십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한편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사전투표율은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인데요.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의 사전투표율인 이십육 점 공육 퍼센트보다 십 점 팔칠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에는 십육만 천팔백칠십팔 명이 참여해 투표율 칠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율인 칠십오 점 삼 퍼센트보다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투개표와 관련한 자세한 정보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통계시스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실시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당선인이 결정됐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의 임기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시작되는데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개표 결과 자세히 알아봅니다.
삼월 구일 실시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삼월 십일 오전 여섯 시 개표 마감 결과 윤석열 후보는 천육백삼십구만 사천팔백십오 표를 얻어 득표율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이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천육백십사만 칠천칠백삼십팔 표, 득표율 사십칠 점 팔삼 퍼센트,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팔십만 삼천삼백오십팔 표, 득표율 이 점 삼칠 퍼센트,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는 이십팔만 천사백팔십일 표, 득표율 영 점 팔삼 퍼센트, 진보당 김재연 후보 삼만 칠천삼백육십육 표, 득표율 영 점 일일 퍼센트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일 위 윤석열 후보와 이 위 이재명 후보와의 득표율 차이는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표 차이는 이십사만 칠천칠십칠 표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윤석열 당선인은 오월 십일부터 오 년간의 임기를 시작합니다. 한편 삼월 구일에는 전국 다섯 개 선거구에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를 동시에 실시했습니다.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당선인을 살펴보면 서울특별시 종로구 선거구에서는 국민의힘 최재형 후보가 득표율 오십이 점 공구 퍼센트로 당선됐고, 서울특별시 서초구 갑 선거구는 국민의힘 조은희 후보가 득표율 칠십이 점 칠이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대구광역시 중구 남구 선거구는 무소속의 임병헌 후보자가 득표율 이십이 점 삼구 퍼센트로 당선됐고, 경기도 안성시 선거구는 국민의힘 김학용 후보가 득표율 오십사 점 일팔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 선거구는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가 오십육 점 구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 한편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투개표 및 당선자 현황 등 자세한 정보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 통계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당 후원회와 국회의원 후원회는 정치자금법이 정하는 기간까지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정치자금 수입과 지출에 관한 회계보고를 해야 합니다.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 중앙당 후원회와 국회의원 후원회가 제출한 후원금 모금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관련 내용 만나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 중앙당 후원회와 국회의원 후원회의 후원금 모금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스물아홉 개의 중앙당 후원회는 총 오십일억 사천오백여만 원을 모금했고 삼백일 개의 국회의원 후원회는 총 사백칠억 천삼백여만 원을 모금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후원회의 연간 모금 한도액은 중앙당 후원회는 오십억 원, 국회의원 후원회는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중앙당 후원회의 모금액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국민의힘이 십사억 이천백여만 원으로 가장 많았으며 정의당 구억 구천팔백여만 원, 진보당 팔억 구천구백여만 원, 우리공화당 칠억 이천팔백여만 원, 더불어민주당 오억 육천백여만 원, 열린민주당 일억 이천이백여만 원, 자유민주당 칠천육백여만 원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의원 후원회의 이천이십일 년 평균 모금액은 일억 삼천오백여만 원으로 이천이십 년 평균 모금액인 일억 칠천구백여만 원보다 사천사백여만 원 감소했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던 이천이십 년의 경우 중앙당 후원회와 지역구 국회의원 후원회는 평년 모금액의 두 배까지 모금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일 년 연간 모금 한도액을 초과해 후원금을 모금한 국회의원 후원회는 모두 백십삼 개로 나타났습니다. 정치자금법은 후원회가 신용카드, 예금계좌, 전화 또는 인터넷 전자결제 시스템 등에 의해 모금하는 등 부득이한 경우에는 모금 한도액의 이십 퍼센트 내 범위에서 초과 모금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각 정당과 후원회 등이 제출한 회계보고서는 공고일로부터 누구든지 관할 선관위에서 열람할 수 있는데요. 회계보고 내역에 이의가 있는 사람은 서면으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입후보한 후보자는 선거일 후에 당선되거나 되지 아니한 데 대하여 선거구민에게 답례를 할 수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를 할 수 없는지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와 후보자의 가족 또는 정당의 당직자는 선거일 후에 당선되거나 되지 아니한 데 대해 선거 구민에게 축하 또는 위로, 그 밖에 답례를 하기 위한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금품 또는 향응을 제공하거나 방송, 신문, 잡지, 기타 간행물에 광고를 하거나 자동차에 의한 행렬을 하거나 다수인이 무리를 지어 거리를 행진하거나 거리에서 연달아 소리를 지르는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또 일반 선거구민을 모이게 해 당선 축하회 또는 낙선에 대한 위로회를 개최하거나 현수막을 게시하는 행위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공개장소 연설대담 시 사용한 자동차를 이용해 당선 또는 낙선에 대한 거리 인사를 하거나 선거일의 다음 날부터 십삼 일 동안 해당 선거구 안의 읍면동마다 일매의 현수막을 게시하는 행위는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선거일 후 금지되는 답례 행위를 할 경우 공직선거법에 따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습니다.
공직선거법을 위반해 법원의 판결을 받았다는 소식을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법에 위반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그들에겐 무슨 일이에서는 다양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례를 알아보고 유권자들이 유의해야 할 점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소품을 활용한 불법 선거운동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제자들에게 불법 선거운동을 시킨 대학 교수 A씨에게 벌금 칠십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A씨는 이천십사 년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제자들에게 모양과 색상 등이 같은 홍보용 옷을 입혀 자신이 공동선거대책본부장을 맡은 비후보의 지지를 호소하도록 한 건데요. 이에 법원은 선거가 국민의 자유로운 의사와 민주적 절차에 의해 공정히 치러지도록 엄격하게 제한된 선거운동 방법을 어겼다며 A씨에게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후보자의 선거운동을 위해 어깨띠나 모자, 피켓 등의 소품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소품들은 후보자를 알리는 데 보다 효과적인데요. 하지만 소품이 논란이 되거나 위법행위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깨띠 등 소품은 대표적인 선거운동의 소도구인데요. 종전에는 선거운동의 과열 및 후보자 간 부당한 경쟁 등의 폐해로 어깨띠만 허용했다가 선거운동의 자유를 확대하기 위해 이천십 년 일월 이십오일 공직선거법 개정 시 어깨띠 외에도 선거운동을 위한 소품으로 모자나 윗옷, 표찰 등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중에 후보자와 그 배우자, 선거사무장, 선거연락소장, 선거사무원, 후보자와 함께 다니는 활동보조인, 회계 책임자만이 어깨띠, 모양이나 색상이 동일한 모자나 옷, 표찰 수기, 마스코트, 소품, 그 밖에 표시물을 붙이거나 입거나 지니고 선거운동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유권자나 자원봉사자는 선거운동을 할 때 소품을 사용할 수 없는 것인데요. 만약 공직선거법에 규정되지 않은 사람이 어깨띠나 소품 등을 이용해 선거운동을 한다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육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어깨띠 등의 소품의 가격이나 규격 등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깨띠는 길이 이백사십 센티미터, 너비 이십 센티미터 이내여야 하고 윗옷은 삼만 원 이내여야 하며 마스코트, 표찰 수기, 그 밖의 소품은 옷에 붙이거나 사람이 입거나 한 손으로 지닐 수 있는 정도의 크기여야 합니다.
보다 효과적인 선거운동을 위해 사용되는 각종 소품들. 소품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소품에 어떤 내용을 게재할 것인지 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누가 어떤 소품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어떤 경우 제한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예비후보자를 위한 선거 사무안내 영상과 예비후보자, 후보자, 회계 책임자를 위한 정치자금 회계실무 안내 영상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와 선거연수원 온라인 교육 포털에 게시했습니다. 선거 사무 안내 영상은 예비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및 위반 행위 예방 단속, 선거 여론조사의 이해 등 모두 네 편으로 구성되어 있고, 정치자금 회계실무 안내 영상은 모두 다섯 편으로 정치자금 수입 지출 처리, 후원회 및 후원금 모금, 회계관리 프로그램 활용 방법 등을 안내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대비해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과 안내 동영상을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은 정치자금법 개정에 따라 확대된 예비후보자 후원회, 후보자 후원회 설립의 전 과정을 알기 쉽게 수록했는데요. 가이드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며 알기 쉬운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 안내 동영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도 선거여론조사 가이드북을 발간하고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선거여론조사 가이드북은 선거여론조사의 객관성과 신뢰성 확보를 위해 선거여론조사 전반에 꼭 필요한 사항이 실려 있는데요. 가이드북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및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선거비용 보전 안내서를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선거비용 보전 안내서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각 정당이나 후보자의 선거비용 보전제도에 대한 이해와 적법한 선거비용 보전 청구에 도움을 주기 위해 제작한 것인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선거비용 보전 안내서를 내려받아 보전 청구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는 예뻤다 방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이훈희 피디라고 합니다. Makeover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사연을 적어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어머니들 사연을 골라서 어머니들을 makeover 시켜드립니다. 이십 대 시절로 돌려드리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네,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기획하게 된 계기는 어머니들이 아무래도 본인을 먼저 돌보지 않고 이제 아들, 딸들을 돌보시느라 그 젊은 시절을 다 보내시고 지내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 어머니들을 이십 대 시절로 돌려드리고자 기획을 했고요. 다 하죠, 피디는. 다 합니다. 카메라를 이쪽으로 이렇게 찍어서 어떤, 그 사람의 어떤 부분을 더 잘 보여줄 수 있게 하던가, 대사 연출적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더 감동적인 게 보이겠다, 다 고려할 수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편집도 이제 편집 감독님이 계시지만 이 화면 다음에 이 화면이 나오면 더 화면이 살겠다, 뭐, 뭐 이런 부분을 다 연출하는 게 피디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을 쏟아요. 그 화면상에서는 딱 보여지는 사람이 있지만 그 화면 뒤에는 정말 이제 몇십 명이 되는 이제 제작진들이 있거든요. 만약 이 프로그램이 잘 되지 않는다면은 물론 저의 책임도 있겠지만 그 고생을 하신 제작진들에게 너무 죄송할 것 같네요. 책임은 제 책임이겠죠. 네, 뭐 이천이십이 년에 제일 바라는 건 당연히 제 프로그램이 잘 되는 거겠죠. 엄마는 예뻤다 프로그램이 잘 돼서 저희 제작진들이 다 웃는 얼굴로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제 유월 일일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 저희 국민들이 꼭 투표에 참여를 해서 국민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다들 투표하자고요. 파이팅!
오늘 etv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